아이를 낳았는데 아이가 한 명이야. 근데 그 아이 성격이 I야. 그래서 I는 I. 아이를 둘을 낳았어. 근데 그 애 둘 다 성격이 I인 거야. I랑 I가 만나면 어떻게? 더 소극적이겠지. 그래서 마이너스 일. 아, 왜 소리를 지르세요? 음. 아, 옆집 할아버지께서 소리를 지르시네요. 그건 상관이 없고, 아이가 세 명이 나왔어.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? I 곱하기 I에다가 소극적인데 I까지 들어오니까 뭐야, 씨. 마이너스 I. 왜? I 하나 빼야 돼, 이거 내가 볼 때. 너무 소극적이니까 I를 하나 빼자는 결론이 나온 거지. 근데 I에다가 I 있고 I 있고 I 있어버리면은 I가 네 명이네? 와, 삼남, 아, 사남매인가? 아니면 사형제? 사자, 네자매? 뭐 그만할게요. 그래서 음, I가 그래도 네 명이면은, 그러니까 성격이 I인 아이가 네 명이면 그래도 좀 친해지지 않을까?